안녕하십니까, 윤호입니다. 오늘 뜬금없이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 주제는 바로 사랑니입니다. 여러분, 어금니 안쪽에 사랑니를 혹시 빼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무려 4개나 뺐습니다. 4개. 그 사랑니란 발단이요, 안 나야 될 공간에 이가 생기는 겁니다. 치아. 근데 윗니는 작기 때문에 곱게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아랫입 쪽이 턱 때문에, 이 좁은 공간 때문에 아랫니는 어금니가, 사랑니가 이렇게 뉘어서 나요. 저 같은 경우는 옆쪽 턱선으로 해서 턱 라인으로 이렇게 뻗어서 뿌리가 깊게 박히는 바람에, 제가 군대 갔을 때 검사, 치아 쪽 검사 받을 때 아 하고 하는 거 할 때마다 턱이 아 하거나 큰 하품할 때 딱딱딱 하는 소리가 여기서 들렸거든요. 그때는 몰랐어요. 근데 가끔씩 붓거나 그쪽 잇몸 쪽에 겐트에 뜬금없이 붓거나 다시 가라앉거나 붓거나 가라앉을 때가 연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든가 어금니 안쪽 뒤로 넘어가는 그 빈 공간에 뭐가 있는 걸 느껴졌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괜찮은 줄 알았어요. 아무튼 뭐 일상생활하는데 뭐 별 지장 없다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군생활을 보냈고요. 그리고 군생활하고 나와서 정확히 한 1년쯤 됐을 때였나? 갑자기 어금니 쪽 위아래가 이쪽은 아니고 이쪽만 한쪽만 엄청 붉게 부어가지고 엄청 아픈 거예요. 몸만 다 닿았다 하면은 물 빼고. 그래서 전 처음에 이가 썩은 줄 알았어요. 근데 동네 치과를 갔는데 엑스레이를 한번 싹 돌려서 찍었거든요. 근데 사랑니 때문에 그런 거래요. 특히나 윗니는 이렇게 곱게 났지만은 아랫니 같은 건 뉘어져 있어서 이게 앞으로 자라지 못하니까 뒤로 뿌리가 길게 자랐다는 거면서 영상을 엑스레이 사진을 보는데 진짜 어금니 송곳니 뿌리가 한정적으로 자랄 줄 알았는데 이게 더 길어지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뿌리가. 그래서 제가 이거 어떻게 되냐니까 자기들은 윗니까지는 빼줄 수는 있대요. 곱게 이렇게 그나마 났으니까 작게. 근데 아래쪽 이쪽을 이렇게 이렇게 뉘어져 있어서 특히 이쪽 같은 경우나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뿌리가 무슨 코끼리 상아처럼 이렇게 휘어져서 나왔잖아요. 그게 이렇게 뒤로 턱을 여기를 지금 뼈에 다 있대요. 또 여기가 신경 쪽에 예민한 데라서 이걸 뽑으려면 대학병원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학병원은 뭡니까? 돈이 또 많이 들잖아요. 근데 그쪽에서 하는 말씀이 경희대학교 가면은 경희대학교 맞은편에 치대가 있대요. 뭔 소리지? 치대가 있다고? 아무튼 경희대학교 병원을 갔어요. 예, 경희대학교 병원입니다, 여러분. 경희대학교가 아니라 경희대학교 병원을 가래요. 일단 경희대학교 병원을 가서 경희대학교 맞은편, 전 참고로 경희대학교에 따로 광고나 향음을 받은 적이 없어요. 실제 제 경험담이에요. 경희대학교 병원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아니, 경희대학교 병원이 여기 있고요. 경희대학병원 이쪽 맞은편에 딱 한 건물이 언덕바지에 있어요. 경희대 치대 부속병원 이렇게 딱 크게 써 있어요. 뭐지? 저렇게 큰 으리으리한 게 치대라고? 치대가 저렇게 전문적으로 크단 말이야? 그 이상해서 의아해서 한번 올라가 갔습니다. 갔더니 거기도 똑같이 갔더니 엑스레이를 찍어야 된대요. 제가 그 설명을 했는데 그 또 거기 가서 또 엑스레이를 찍었죠. 그래서 거기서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하는 말이 현재 빼실 거면 위아래 해가지고 4개를 빼라는 거예요. 근데 계획이 있는데 일단 요쪽 2개 위에 아래 빼고 그 다음 주 일주일쯤에 또 이쪽 이쪽에서 총 4개를 빼는 게 좋을 거래요. 어금니를 아니라 이 사랑니 같은 경우는 칫솔이 거기까지 하면 칫솔질이 거기까지 칫솔 잘 안 간대요. 그래서 위에도 비록 곱게는 났지만은 필요 없는 거라서 이거 갖고 있으면은 오히려 이가 썩어서 앞에 이까지 피해가 갈 수 있다. 빼는 김에 위에 사랑니랑 아래 어금니 같이 빼는 걸 하자 이겁니다. 그리고 2주 동안 하자는 거죠. 그리고 빼게 되면은 특히 윗니 같은 경우는 금방 쉽게 빼진대요. 곱게 자랐기 때문에 뿌리도 그만큼 딱 적당히 자랐고, 근데 문제는 이 어금니 아래쪽 아래쪽 사랑니가 이 턱에, 난 태어나서요, 저는요 윗니가 제대로 아랫니 사랑니가 이렇게 자라다가 못 자란다 싶으면은 밑으로 자란다는 걸 세상에 그때 처음 한 거예요. 뿌리가 깊어진 거죠. 뿌리가, 사랑니 뿌리가 아래쪽. 그래서 일단 알겠다 했더니 일단 이 붓기가 가라앉아야 된대요. 내일 오라는 거예요. 오늘 바로는 못 뺀대요. 이게 붓기가 너무 심해서. 그래요? 그럼 어떡하냐. 그러니까 집에 가서 얼음찜질 좀 많이 하래요. 그리고 내일 다시 오라고 하면서 약을 처방을 해주더라고요. 먹고 붓기가 가라앉아야 되니까 고통도 없어야 되고. 그래서 알았습니다 하고 받고 집에 갔어요. 하고 다음 밤새 얼음찜질 비닐 넣어서 하고요. 약도 먹어가면서. 근데 다음날에 좀 나아지는 것 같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사랑니 빼러 갔습니다. 근데 갔는데요. 와, 큰 혼자 앉아 누워서 이렇게 이를 뽑는 게 아니라 여럿이 앉는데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한쪽에 앉아 있고 또 이렇게 앉아 있어요. 이쪽에 머리 두고 이쪽에 머리 두는 환자들이 여러 명이 수십 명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광경을 보고 얼마나 놀랐냐면요. 와, 사랑니 빼러 이렇게 많이 온다고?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있지만 아닌 것도 있을 거라 했지만은 아무튼 뭐 전문적으로 치과 전문 대학병원이라니까 믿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제가 한창 염주를 가지고 있었었는데 그 염주를 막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불안한 마음에 이렇게 까짝까짝까짝 하면서 이렇게 버티고 있었죠. 그리고 녹색 그 연두색 천을 얼굴에 덮어요. 입 모양만 구멍을 이렇게 낸 이렇게 구멍을 난 상태로요. 아하는 하면서 입 앞쪽을 이렇게 딱 고정을 시키더라고요. 입을 못 다물게. 그리고는 좀 아프실 겁니다 하더니 주사바늘을 위에다가 안쪽에 두 방, 바깥쪽에 두 방, 또 밑에다도 아래쪽 두 방, 위에 쪽 두 방, 이렇게 총 8방 놨더라고요. 그리고 잠깐 마취가 돼야 되니까 좀 한참 있으래요. 한 2, 3분 있다가 말을 걸더라고요. 그랬더니 이쪽 왼쪽이 마비가 된 것 같았어요. 말을 못 하더라고요. 이쪽 한쪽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쪽이 내려앉는 듯이 감각이 없었거든요. 그럼 이제 빼게 발치하겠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윗니를 흔들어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 느낌이 와요. 그러더니 느껴지세요? 그러니까 내가 이랬어요. 이게 걸려져 있으니까, 입이 벌려져 있으니까 그럼 빼겠습니다 하고 톡 하니까 금방 쉽게 빼줬어요. 근데 한 사람이 그걸 땡그랑하는 소리가, 딸그락하는 소리가 나요. 그 이를 이렇게 철판에다 올려놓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러고는 윗니는 금방 쉽게 뺐으니까 이제 아랫니를 뺄게요. 근데 아랫니는 근데 잇몸에 묻혀 있어서 누여져 있으니까 이걸 좀 레이저로 해서 이렇게 찢어야 된다고 얘기를 또 자세히 얘기를 해줘요. 그 상상이 다 가잖아요, 여러분. 안 보고 있어도. 그래서 이랬죠. 근데 옆에서는 간호사분이 석션을 하더라고요. 그 피랑 물, 침 막 그런 거. 쉬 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뭐 타는 냄새가 나요. 무슨 살 타는 냄새. 근데 그것까지 여러분 걱정하지 마. 아무 느낌도 감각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럼 하겠습니다 하고 막 끄끄끄 막 이렇게 잡아 빼려니까 안 되니까 안 되겠는데 이러더니 옆에서 속삭이더니만 갑자기 위 하는 기계음이 나요. 그다음에 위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더니 톡톡톡톡 한 서너 번인가 네 번 정도 이렇게 빼는 것 같은 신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 사람은 제 어깨를 잡고 그 한 사람이 이제 제 이를 이렇게 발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끝났어요. 한 10분 걸렸나? 제가 봤을 때 1시간, 2시간, 10시간 걸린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한 10분 만에 끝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일어났는데 여기 이를 악 무세하면서 그 솜 두 뭉치를 물려줘요. 그리고는 요만한 설명서 하나 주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전문화가 최적화된 사람 같더라고요. 사람들 같더라고요. 1번에 뭐라 써있냐면은 음식물을 먹지 말고 대수수 입 안 뽑은 쪽으로 흘겨 드시고 식은 죽 드시고, 그리고 아랫니 어금니 쪽으로 이렇게 윗니 쪽은 위에 얼굴 볼에 있는 거라서 이렇게 아물질 않아도 된대요. 근데 아래쪽은 이렇게 벌어지는 그 뭐지? 턱 따위에 있기 때문에 관절이 받쳐주는 게 없기 때문에 철사로 해가지고 이렇게 안 물려놨다고 했더라고요. 철 같은 걸 이렇게 안 물려놨대요. 꼬맨 건 아니고 이렇게 물려놨대요. 묶어두듯이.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잘 하시고 양치하실 수 있으면 하시고, 아마 안 되시는 거는 가글을 될 수 있으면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음식을 먹고 나서 안 먹고 나서도. 그리고 얼음찜질을 해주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부을 수도 있고, 왜냐면 생니를 뺀 거기 때문에. 그리고 내일 다시 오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는 집에 왔습니다. 집에 올 때까지 이러고 왔어요. 그때 아버지가 같이 가져오셨기 때문에 같이 그렇게 치료를 받고 와서 문제는 집에 와서 마취가 풀리는 순간 와, 겁나게 아팠습니다. 침은 무조건 맨날 뱉고요. 막 피 덩어리 막 나오고 그랬죠. 나중에는 그 다음날 가서 병원 가서 다시 그 무통주사 같은 거 하나 막 무슨 항생제 같은 거 주사 맞고, 거기서 이제 말한 대로 이제 일주일 있다 다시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일주일 다시 올 때는 이거를 이제 빼야 되고, 그때는 이제 이쪽 편 쪽으로 또 뺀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저 일주일 동안 죽만, 식은 죽, 신 쌀죽을 입에 숟가락 넣어가지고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흘겨서 이쪽으로 먹었어요. 꿀꺽꿀꺽. 와. 그리고 양치도 웬만큼 하기 시작했었죠. 한 3일인가 4일 되니까 그만 양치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아하고 보면요, 새까만 구멍이 두 개가 보여요. 위에는 안 보이는데 아래쪽은 보이는데, 아래는 철로 이렇게 산발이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새 손가락처럼 된 철로 이렇게 아무러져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 뭐냐면은 여기 뺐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주쯤 한 주 더 지나서 가서 여기를 할 때 여기를 빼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다 그 고통을 알잖아요. 마취 풀렸을 때. 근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빼야 되는데. 그래서 한 주 더 지나서 다시 경희대학병원 맞은편 경희대 치대 부속병원을 가가지고 이쪽 오른쪽을 이제 빼기 시작했어요. 이쪽은 와, 말도 마십시오. 윗니는 또 금방 뺐어요. 근데 요 아랫니 쪽이 잇몸을 사이를 째고 레저 그 타는 냄새 났고, 그리고 빼는 사람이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 힘이 안 된대요. 그래서 선생님이 갑자기 어떤 분을 부르더라고요. 무슨 간호사 이리로 잠깐 와봐. 그 남자분이 또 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이분은 이거 진짜 안 된다고. 어떻게 되지? 그러니까 그 옆에 사람이 조각을 더 내라고 이런 말이 들리는 거예요. 근데 순간 시겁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기계음으로 지 하는 소리가 나면서 아마 이를 뜯어 잘라냈겠, 조각을 냈겠죠. 그리고는 이렇게 빼는 것 같은데 맨 마지막에 결정타가 나는 게 있었는데 뿌리가 깊게 박혀서 턱에 닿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왼쪽보다 오른쪽이 좀 심했어요. 그래서 이게 안 빠졌나 봐요. 계속 어깨를 한 사람이 계속 억누르고 또 한 사람이 와서 네가 이거 좀 빼봐. 내가 이분 어깨를 자꾸 꾹 누를게. 환자분도 꼭 고개를 꼭 목 꼭 힘 주고 계세요. 딸려 올라오시면 안 돼요. 이러면 간호사는 또 석션 하다가 제 이마에 손을 이렇게 얹고 손으로 꽉 이마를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지막 송곳니를 빡 하고 뺐는데 됐다. 근데 그때는 한 20분 걸렸어요. 그거 하나 빼는데. 아랫 여기 송곳니 이쪽 오른쪽 빼는데. 그리고 똑같이 왼쪽에 했던 것처럼 아래쪽 이렇게 철로 된 철심을 이렇게 맞물려주고 위에는 그냥 냅두게 해주고 손뭉치 뭉치고 집에 왔거든요. 근데 그날 밤이 문제였어요.
마취가 풀리는 그 순간 오른쪽이 왼쪽에 비해서 통증이 더 심했어요. 이만 붓기도 엄청 부었어요. 얼음찜질 그렇게 하는데도 피도 더 많이 났어요. 그날 밤에 한 9시에서 10시까지 계속 지혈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화장솜이 있었었어요, 여러분. 화장솜 세네 개를 뭉쳐가지고 다시 때 솜을, 그 오래된 솜을 뱉어내니까 건포도 쩔은 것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화장솜을 다시 깡 하고 앙 하고 물고 있었는데, 그리고 또 어김없이 일주일 동안을 흰쌀죽 식은 거를 먹으면서 한 2주를 그렇게 버텼거든요. 세상에 여러분, 말도 마십시오. 살이 빠졌어요. 어떻게 빠졌는지 어떻게 알았냐고요? 집에 대부분 체중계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체중계가 있거든요. 저희 집에 그때 당시 있었거든요. 그래서 체중계를 재보니까 세상에 몸무게가 그때 한, 왜냐면 흰쌀죽 식은 거를 그것도 2주 동안 먹었잖아요, 여러분. 진짜 거짓말 뭐 하나 먹지를 못했거든요. 껌 아니면은, 예. 껌도 못 먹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한 2주 동안 이쪽에 위 아래 2개, 이쪽에 위 아래 2개에서 총 4개의 사랑니를 뺀 경험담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랑니가 나셨으면요, 그거 꼭 빼십시오. 지금은 괜찮고 멀쩡할 것 같은데 나중에는 이 아래쪽 어금니, 요 아래쪽 턱 쪽에 나는 아래쪽 사랑니가 제일 위험합니다. 진짜. 이게 저도 나중에 알았는데 이게 위로 곧게 나면은 빼기도 쉽대요. 딱 그 정도의 사이즈만 나오니까. 원래 이 치아 나오듯이. 근데 이 사랑니가 이렇게 자리가 나올 공간이 없으면 이렇게 비집어서 이렇게 휘어진대요. 그러면은 문제는 위로 자라는 게 아니라 아래 뿌리로 해서 자라서 이 턱으로 온대요. 턱으로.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하품을 크게 한다든지 입을 크게 벌어서 음식을 먹을 때 갑자기 턱 쪽에서 떡, 떡, 떡 소리가 나면요, 그거는 사랑니 뿌리가 거기까지 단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무조건 사랑니는 아껴두시거나 가지고 있지 마시고요. 무조건 빼십시오. 아프진 않습니다. 진짜 아프지 않아요. 문제는 마취 풀리고 나서 이게 부어서 이제 얼음찜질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 식은 신죽을 먹으면서 이제 버텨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니 빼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프지 않습니다. 단지 살이 빠집니다. 그때 제가 한 5에서 6kg 빠졌어요. 진짜 5에서 6kg. 와, 대단하죠? 오늘 그냥 뜬금없이 사랑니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사랑니가 혹시 나셨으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동네 치과 가지 마시고 경희대학교 병원 맞은편에 경희대학 치대 부속 치대가 또 따로 있어요. 맞은편에. 거기 가시면 전문적으로 이게 사랑니 안 아프게 잘 빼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꼭 가셔서 사랑니 꼭 발치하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말로는 한 위에만 2개 있으면 2개 빼면 되고 아래니 안 빼면 된다는데, 만약 4개가 다 나셨으면요, 그때 당시 제가 뽑았을 때는 위아래 기준으로 뽑고 일주일 있다가 또 이쪽에서 빼서 총 2주 만에 사랑니를 4개를 다 발치를 했고요. 간혹 어떤 사람 얘기로는 사랑니가 4개 나는 사람, 위에 2개, 아래 1개 이렇게 나는 사람도 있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다행스럽게도 2개, 2개에서 총 위에 2개, 아래 2개에서 총 4개가 났는데, 그거를 경희대학교 병원 맞은편 경희대 치대병원에서 전문적으로 사랑니를 안전하게 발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사랑니 빼는데 겁내지 마시고요. 용기 내셔서 가서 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괜히 안 뚫었다가는 여기 턱 주변에 이 사랑니가 이 송곳니 같이 삐죽해가지고 이 여기 신경 많은 턱 주변에 자라면 구멍도 뚫릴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반드시 사랑니 발치하셔서 깨끗한 이, 아름다운 이, 건강한 이를 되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윤호의 사랑니 4개 발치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안 아픕니다. 단지 마취 풀리면 엄청 아파서 얼음찜질을 해야 된다는 거. 당연히 생니를 뺐으니까 그렇겠죠. 여러분, 사랑니 꼭 빼시기 바라겠습니다. 용기를 가지십시오. 화이팅! 윤호였습니다. 사랑니.